오늘의 점심은 산채비빔국수, 삶은 국수에 산에서 직접 따온 산나물을 올립니다.
중에서만 맛볼 수 있는 산나물하고 비빔국수. 나는 이런 거 먹을 때 보면은 이 맛에 산에서 사는 맛이 나.
산이 탁 쏘는 것 같아요.
취나물하고 곰취하고 넣어갖고 향이 좀 아주 강해갖고 좋아 이게. 요 정도면 한 끼 먹고 남아. 뭐지? 도시에서 이런 거 못 느끼는데 바깥에서 간혹가다 이렇게 마당에서 이렇게 음식을 먹을 때 물소리하고 이렇게 바람 불고 하니까 참 좋아. 요 자연이다 찍을 때 하도 그래야 밥을 나중에는 얘들을 먹지를 못했어. 말만 시켜갖고 <laughs> 물소리도 나고 바람 오늘따라 또 바람도 살랑살랑 불으니까 오늘 좋네 이래갖고
시원하고 네, 물 듣는 것만으로도 시원한 것 같아요.
이래갖고 이래갖고 여기가 물소리가 참 좋아.
소리가.